학교 수업에서 소다와 식초를 사용해서 화산을 만들어 본 적 있으신가요? 재미있는 기억으로 남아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혹시 용암이 너무 흘러내려서 선생님 옆까지 흘러가지는 않았나요? 하지만 현실에서의 진정한 화산 폭발은 그저 공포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의 내부에는 믿을 수 없는 힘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힘이 밖으로 나올 때는 가급적 그곳을 떠나는 편이 좋은데요. 화산은 영어로 볼케이노라고 하는데 고대 로마의 불의 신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계에는 무려 900개의 활화산이 있습니다. 폭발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지구의 지각이라고 하는 개체 부분의 표층부 아래에서는 진정한 불의 바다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이 불바다를 맨틀이라고 하며 뜨겁고 끈적거리는 물질이 끊임없이 유동하고 있습니다. 암석권의 경계에서는 맨틀이 바위를 녹여 마그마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마그마는 표면의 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화산 폭발은 탄산음료병을 흔들었을 때 일어나는 일과 비슷합니다. 마그마와 휘발성 물질의 흐름이 화산 통로에 따라서 위로 쏠리면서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냉각되어 수증기와 가스를 잃은 마그마는 경사면으로 유출합니다. 표면에 나타난 마그마는 용암이라고 불립니다. 화산에는 폭발이 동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폭발과 함께 대량의 암석이 공중으로 나오고 산에는 크레이터가 남습니다. 용암이 단순히 화산에서 흘러나올 때는 비교적 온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서워하지는 마세요. 여기는 Topic 채널입니다. 그러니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예요. 오늘은 단순한 랭킹일 뿐이니까요. 분화의 강함을 판단하기 위한 특별한 지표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화산 폭발 지수라고 하고 다른 이름으로는 VEI라고 합니다. 이 지표에 의해서 우리는 폭발한 화산의 힘이 얼마나 파괴적인 힘이었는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에서 가장 높은 카테고리로 분류된 폭발은 역사상 가장 무서운 폭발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폭발인 도시를 파괴하고 섬 전체를 수면으로 추락시켰으며 조금만 더 늦었으면 인류가 절멸했을지도 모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베수비오 79년 카테고리 5.
가장 유명한 폭발부터 시작할게요. 이 폭발은 폼페이를 재 속으로 묻어버렸습니다. 베수비오 화산은 약 25만 년 된 화산으로 현재 나폴리시의 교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화산은 많은 재해를 발생시켰는데 가장 큰 비극은 서기 79년에 일어났습니다. 분화한 베수비오 화산은 고대 로마의 세 개 도시와 몇 개의 마을을 파괴했습니다. 분화가 발생할 때까지 몇 년간 베수비오 화산이 지역 주민들에게 경고를 주려고 하는 것처럼 그 부근에서 강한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사람들은 베수비오 화산의 근처에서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대참사가 발생한 것이죠. 처음에 베수비오 화산은 높은 재의 기둥을 분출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화산의 분화구에서 화산 쇄설류가 흘러나왔습니다. 화산 쇄설류는 가스와 재, 암석 파편의 혼합물로 화산에서 흘러나와 도시를 향해 이동했습니다. VEI에는 총 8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폭발은 VEI의 카테고리 중 5번째로 분류되었습니다. 분화가 어찌나 강력했는지 재가 나일강의 하류까지 날아갈 정도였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소플리니우스는 이 모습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거대하고 검은 구름이 순식간에 덮쳐왔다. 그것이 계속 반복되며 길고 환상적인 불길의 띠가 흘러나왔다. 그것은 번개의 섬광과도 비슷했다. 다만 그것은 더 큰 전율을 불러일으켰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화산이 폭발하고 바로 집을 떠나 가까스로 피신했지만 모든 주민이 대피한 것은 아닙니다. 도로와 집은 두꺼운 먼지층 아래에 파묻히며 폼페이는 말 그대로 파괴가 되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발굴 때 손상되지 않은 가옥을 발견하였고 그 집의 주민이 바로 집을 떠나기 직전의 상황을 알 수 있었습니다. 크라카타우 1883년 카테고리 6. 여러분은 아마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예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그림의 배경에 있는 빨간 빛이 바로 크라카타우 화산 폭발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크라카타우 화산이 있는 곳은 인도네시아고 뭉크가 그린 것은 노르웨이의 수도 크리스티아니아에 있던 장소였을 텐데요. 그럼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걸까요? 설마 크라카타우 화산 폭발이 너무 강력한 나머지 그렇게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그 모습이 보인 걸까요? 네, 그 말이 맞답니다. 1883년에 일어난 크라카타우 화산 폭발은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폭발 중 하나였는데요. 크라카타우 화산은 5월에 긴 잠에서 깨어나 8월까지 그 폭발이 이어졌습니다. 근처에 있던 배의 돛대에서는 세인트 엘모의 불이 발광하고 컴퍼스가 고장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모두 머지않아 대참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었죠. 가장 큰 폭발은 8월 27일에 발생했습니다. 그 폭발음은 호주나 아프리카 연안에서도 들렸습니다. 또 터진 곳에서 150km 떨어진 자카르타에서는 폭풍이 지붕과 문짝을 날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최악의 영향은 높이 40m의 쓰나미였습니다. 지진 쓰나미는 인근 섬들을 모두 집어삼켰습니다. 모든 것이 진정된 뒤 크라카타우 화산이 있던 섬은 거의 완전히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대기 중으로 날아간 재는 몇 년 동안 뭉크의 그림처럼 노래 하늘을 붉게 물들였답니다. 탐보라, 1815년 카테고리 7. 인도네시아는 정말 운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에는 크라카타우 외에도 또 하나 강력한 화산이 있었습니다. 바로 탐보라인데요. 탐보라 화산은 과거 1만 2천 년 동안 가장 강력한 화산이었습니다. 탐보라가 폭발했을 때의 에너지는 크라카타우의 4배였는데요. 탐보라 분화의 첫 징후는 대참사가 발생하기 3년 전에 확인되었습니다. 탐보라 주변에서 지면이 발발하며 마치 화산이 잠에서 서서히 깨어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았다는데요. 폭발은 1815년 4월에 시작되어 화산에 있던 숨바와 섬의 식생을 모두 파괴하고 지표에서는 인간의 거주지를 없앴습니다. 재는 폭발의 중심 지점에서 1300km 떨어진 곳에도 쏟아졌습니다. 탐보라 주위 600km 지역은 분출물이 태양을 가렸기 때문에 며칠 동안 깜깜했으며 런던의 하늘은 일몰 때 이상하게 밝아졌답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폭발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다음 해인 1816년은 북반구에서 여름이 없는 해라고 불렸답니다. 대기 중에 흩어진 화산 분출물의 입자는 일부 지역에서 지구의 기온을 최대 3도나 떨어뜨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여름에 서리가 내리고 스위스에서는 거의 매달 눈이 내렸답니다. 많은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은 해였네요. 옐로우스톤 화산, 63만 년 전 카테고리 8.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멋진 곳입니다. 간헐천, 폭포, 동굴이 있는 협곡 등 볼거리가 넘쳐납니다. 그러니 63만 년 전 이곳에서 일어난 일을 상상하기란 무척 어렵습니다. 현재 국립공원 부지 3분의 1은 화산 칼데라입니다. 이 칼데라는 엄청난 폭발 뒤에 남은 분지인데요. 옐로우스톤 화산 자체는 슈퍼 볼케이노라고 불립니다. 이 호칭은 이 화산이 얼마나 강력하고 지구 기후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슈퍼 볼케이노의 폭발로 인해 공중에 1000세제곱킬로미터의 용암이 방출되었고 화산재는 북미 전역으로 쏟아졌습니다.
다행히 63만 년 전의 폭발 이후 옐로스톤 화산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토바, 7만 5천 년 전 카테고리 8. 마지막으로 전 인류를 멸종 직전으로 몰아간 토바 화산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약 7만 5천 년 전에 발생했으며 과거 2005만 년을 통틀어 최대의 폭발이었습니다. 이 웅장한 사건의 규모와 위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요. 토바 화산의 칼데라는 그 면적만 해도 1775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폭발 시의 에너지는 탐보라의 20배입니다. 그리고 탐보라의 분화 뒤 여름이 없는 해가 1년이었던 것에 비해 토바 폭발의 영향은 훨씬 더 끔찍했습니다. 화산 겨울은 몇 년에서 수십 년이나 이어졌고 이 결과 우리의 조상은 아프리카에 살고 있던 약 1만 명밖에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멸종위기에 놓였던 것인데요. 여러분들 이 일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이 악몽에서 살아남은 것입니다. 다 함께 축배를 들어야 할 일이 아닐까요? 또 우리의 선조들이 모두 아프리카인이라는 설도 여기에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또 전혀 다른 이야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찰나의 시간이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행히도 현재 우리는 로마인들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분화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 오늘도 안심하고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옐로스톤 화산이 갑자기 잠에서 깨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